저 오늘같이 뜻깊은 날 제가 이제 사회를 봤잖아요. 그래서 너무너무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고요. 제가 사회만 맡은 게 아닌 거 눈치채신 분 계시죠? 네. 저 아까 춤추는 거 봤죠? 네. 엄청 잘 추죠? 네. 저 이따가 정말 멋있는 춤도 보여드릴게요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할 건데, 시작하기에 앞서서 지금 우리 어머니 아버지와 이렇게 만난다는 기대감에 지금 오늘 오신 모든 공연팀이 정말 열심히 연습하고 또 연습하고 아까 연습하고 또 연습하고 연습 엄청 많이 했거든요. 박수 많이 쳐주실 거예요? 네. 진짜로 박수 안 치는데? 오케이. 그러면 제가 쭉 볼 거예요. 쭉 보다가 정말 박수를 정말 잘 치시는 분, 아니면 눈빛으로 막 열정적인 응원을 보내시는 분 딱 한 분만 뽑아갖고 이따 우리 무대 다 끝나고 나서 용돈 드리려고.